우주 중력파를 연구하는 천체 물리학자 박찬 연구원. 2년 전 그는 국책연구기관인 기초과학연구원 소속으로 관련 연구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2024년도 R&D 예산 삭감이 결정되면서 기초과학연구원은 박 연구원과의 계약을 연장하지 않았습니다. 일자리를 잃게 되자 적극적으로 해외 일자리를 알아봤고 자신에게 좋은 조건을 제시한 중국의 국책연구소에 취직해 일하고 있습니다.
갈 수 있는 곳이 국내에선 이제 가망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해외 수많은 곳에 이제 지원을 하기 시작했고요.
네.
2023년 말쯤에 이제 중국에서 오퍼가 돼서 인터뷰를 받고 이제 오퍼를 받아서 이제 중국으로 오는 것을 이제 결심하게 됐습니다.
자신이 해왔던 연구를 계속할 수 있는 자리였기에 불가피한 선택이었다고 합니다.
하루아침에 그 몇십몇 년 연구했던 연구를 포기하고 다른 분야로 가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나도 안타까웠습니다. 다시 그 분야의 연구자를 확보하려면 최소 5년에서 10년이 더 걸리는 일입니다.